다 왔다.
웅도. 야, 그래. 어제보단 날씨는 좋다. 근데 구름이 아침에 이 정도 아니었는데 또 이렇게 꼈냐, 구름이. 날씨 때가 안 맞았나 보다, 이번엔. 물때도 안 맞으면 어떡해?
오늘 물때가 없다고는 나오긴 하는데.
근데 원래 그런 거야? 하루에 왔다 갔다 하는 거 아니야? 그렇게 알고 있었는데.
그러니까 근데 나도 인터넷으로 보니까 오늘은 물 갈라짐 물때 없다고. 맞을 거야.
물이 저기 없긴 하네.
없어?
다 갯벌이잖아, 지금.
어, 그러네, 그러네. 역시.
물때가 정확하네. 박수 칠게. 하나, 둘, 셋. <clears throat> 네, 서산의 웅도라는 곳을 들어가기 위해서 지금 잠깐 멈췄는데, 이게 다리예요. 다리인데 이게 간조 때는 다리가 지금처럼 드러나는데 이제 만조 때는 막혀서 배로만 웅도로 이동할 수 있는 아주 특별한 다리입니다. 그래서 오늘 물때가 맞아가지고 그냥 이제 차를 타고 들어갈 수 있는데, 이거 물때를 확인을 하셔야 차로 들어갈 수 있으니까 혹시나 가실 분들은 물때를 한번 꼭 확인해 주시고, 넘어가서 웅도가 어떤 곳인지 한번 저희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아까 그 서산이랑 웅도를 연결하는 거기 다리를 통해서 웅도에 들어왔는데, 웅도가 하늘에서 봤을 때 이제 곰 모양이라 그래요. 그래서 이 섬을 대표하는 약간 그 시그니처도 곰이고, 아무튼 그 웅도에서 들어와가지고 굉장히 또 유명한 갯길이 열린대요. 그 간조 때 갯길이 열려서 저기 보이는 섬이랑 이제 여기에 갯길이 열리는, 도보로 갈 수 있는 그런 길을 열리는데, 지금 물때가 아닌가 봐요. 저희가 좀 착각을 했나 뭔지 아니면 잘못 알았는지 모르겠는데 물때가 아니어서 오늘은 그 갯길을 가볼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여기 오실 일이 있으신 분들은 물때를 꼭 확인하셔가지고 오셨으면 좋겠고, 바람이 또 굉장히 많이 붑니다. 드론도 못 날릴 것 같아요. 그래서 네, 오늘은 그래서 웅도 주변을 좀 더 살펴보고 어떤 곳인지 조금 더 한번 다녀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시죠? 아쉽다, 갯길을 못 들어가서.
아, 이 물길이 열렸었어야 되는데 너무 아쉽다. 서해만의 좀 매력이 있죠. 물길이 열리면 갯벌이 생긴다는 게 크나큰 이 서해만의 그 매력인데, 그거를 좀 경험해보지 못한 게 개인적으로는 좀 아쉬웠는데, 날씨도 좀 그랬고 그래도 아주 좋은 곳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웅도 간단하게 한번 돌아봤고, 생각보다 볼거리가 좀 있어요. 근데 아무 때나 올 수 없다는 게 좀 되게 좀 특별한 것 같고, 물길이나 섬으로 들어오는 다리나 좀 물때를 좀 잘 확인하고 들어오셔야 좀 웅도의 완전한 모습을 좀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서 그 점 꼭 유의해 주셨으면 좋겠고, 생각보다 되게 그 관광지로서의 어떤 그런 것들이 되게 잘 돼 있어요. 안내나 표지판, 산책로, 숙박 이런 것들이 생각보다 좀 잘 갖춰져 있어서 웅도에서 시간을 보내는 것도 아주 좋은 선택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거의 뭐 이제 우리 여행의 막바지로 달려가고 있는데, 아, 이거 바람이 생각보다 되게 많이 불고 날씨가 좀 화창하지가 않아서 그 점이 매우 아쉽지만 이것이 뭐 여행이지 않겠습니까? 자연이 주는 대로 갑시다. 웅도 좋다. 오케이. 네, 웅도에 갔다가 이제 새로운 곳에 왔는데, 이곳이 이제 용비지?
용비지 용연저수지.
네, 용비지 용연 저수지라고 하는 서산의 알프스로 굉장히 유명한 곳입니다. 평지가 아니라 되게 뭐라 그래야 되지? 어떤 유럽의 어떤 그런 이 언덕 그런 느낌 뭔지 아시죠? 그런 느낌의 이런 언덕들이 되게 많이 있는 곳이라서 이곳도 굉장히 이국적으로 지금 조성이 잘 돼 있는데 되게 분위기가 좋네요. 신기합니다. 이쪽 보시면 언덕이 뒤에 잘 나오려나 잘 모르겠는데 산책하고 트레킹하기에는 아주 최적의 장소인 것 같습니다. 이제 파란 풀도 조금 조금씩 나오고 있어가지고 점점 더 view가 좋을 것 같아요. 네.
가시죠. 네. 야, 근데 여러분들이 살짝 좀 약간 유의하셔야 될 게, 이곳이 이제 사유지다 보니까 그 출입이 통제된 부분이 조금 있어요. 그래서 저수지도 되게 유명한데 그쪽으로 이제 뭐 방목이나 뭐 어떤 방역 같은 것 때문에 출입을 통제해 놓은 구간이 있어서 이제 그거는 뭐 이렇게 규칙적으로 돼 있는 게 아니라서 사실은 못 들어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점들은 좀 유의를 하셔서 오셔야 될 것 같고, 사실은 뭐 근데 워낙 넓다 보니까 충분히 즐기기에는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언덕을 넘어서 한번 가볼게요. 언덕 너머에 무언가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 것 같아요. 이 어떤 이 기대감, 설레임, 정말 저기, 아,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하나, 둘, 셋. 네, 이곳을 마지막으로 이번 서해 여행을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이렇게 좀 너무 아쉬웠던 거는 날씨가 좀 너무 안개도 많이 끼고 흐리기도 해가지고 또 선명한 어떤 이 여행지의 모습을 여러분들께 다 보여드릴 수가 없을 것 같아가지고 그 점이 너무 아쉬웠지만, 그래도 이 접근성이 되게 좋은 이 서해 여행을 소개해 드릴 수 있다는 점에서 일단 만족을 해야 될 것 같고요. 또 되게 자주 와본 서해 바다 쪽이지만 굉장히 이런 자연과 어우러지는 풍경들이 있다는 것에 또 새삼 한번 놀랐고, 여러 가지로 굉장히 의미 있었던 여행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서해 여행 꼭 추천드리고, 앞으로 시간이 되면 서해에도 더 많은 여러 가지 멋있는 곳들이 많으니까 그것도 한번 다녀보면서 여러분들에게 멋진 여행지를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케이, 여행을 여기서 마무리하죠. 고생하셨습니다. 네, 서해 여행이 끝났습니다. 여행 내내 좀 개인적으로 아쉬웠던 점은 해질녘의 풍경들을 담지 못한 게 여행 내내 좀 되게 신경 쓰이고 마음이 안 좋았었는데, 편집하면서 보니까 그 안개나 흐린 날씨가 주는 특별한 또 분위기가 있었던 것 같아서 다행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서해 여행을 하면서 조금 놀랐던 점은 굉장히 좀 다채로운 매력이 있었던 것 같아서 그 점이 되게 좀 신선했었고, 서해를 여행지로서 적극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혹시나 내가 가봤던 여행지 중에 좀 많이 유명하진 않은데 이곳은 정말 특별했다, 이런 여행지가 생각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다음 여행지를 선정하는 데 큰 도움이 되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이제 그만 들어가 볼게요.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Pray, pray.